네, 이번에 Mercedes-AMG C63은 총 4가지 바디 타입을 동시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단, 쿠페, 까브리올레, 그리고 이제 왜건까지 출시가 됐는데, 국내에는 C63 왜건은 거의 출시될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의외로 그 독일에서는 왜건의 판매가 <laughs> 제일 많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역시 유럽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그 외관에서의 약간의 변화가 있긴 있는데, 한눈에 봐서 사실 차를 잘 아는 분이 아니면 쉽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를 조금은 아시는 분들은 한눈에 아, 이거 신형이구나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이 라지에이터 그릴인데요. 그릴에 이제 세로핀이 적용이 됐죠. 기존에는 가로로 적용이 돼 있었거든요. AMG는 가로에 두 겹으로 돼 있는 그런 바를 적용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 세로 그릴은 예전에 그 300SL의 그 경주용차, 그 차의 이미지도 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GTR, AMG GTR에서 선보였던 앞쪽이 툭 튀어나온 그 모습도 많이 형상화되어 있죠. 여기도 보시면 앞으로 살짝 돌출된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그 AMG GTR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 저는 이 부분 디자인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헤드램프에서도 지금 보면 multi-beam LED가 적용이 됐는데요. C클래스의 multi-beam LED가 적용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런데 이게 기존의 그 E클래스에 적용됐던 multi-beam LED를 보면 여기에 하나 동그란 게 있고 이쪽에 또 동그란 하나 구가 더 있었거든요. 두 개로 나눠져 있고 그 안에 이제 84개인가 그 정도의 LED가 박혀 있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바깥쪽에 있던 그 동그란 벌브가 두 개로 나눠졌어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면서 디자인도 상당히 좀 뭔가 테크니컬한 느낌이 들도록 그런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multi-beam LED로 보더라도 디자인은 조금 바뀌었지만 기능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84개의 LED를 가지고 앞에 상황에 따라서 부분적으로 가려주기도 하고 상향등을 유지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을 기능적으로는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단 범퍼의 A-wing 같은 경우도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어요. 지금 여기는 상당히 좀 카본이랑 장식을 많이 붙여놨는데, A-wing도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고, 그리고 휠도 이게 이번에 새로 적용된 휠이거든요. 기존에 약간 레이싱 타입의 휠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휠이 디자인이 하나가 더 추가가 돼 가지고 두 가지 중에서 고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황금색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는 브레이크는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죠. 그리고 타이어는 앞에는 2535 ZR19, 그리고 뒤에는 28530 ZR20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타이어는 미쉐린 지금 파일럿 슈퍼 스포츠가 적용이 됐거든요. 지난번보다 타이어가 한 등급 올라간 게 아닌가 그렇게 지금 생각이 되고요. 뒷부분에 보면 지금 이게 쿠페인데 쿠페의 스포일러도 디자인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과격하지 않지 않았나요? 아닌가? 좀 새로운 느낌이 들고요. 뒷부분에서는 사실 얼핏 보면 큰 차이를 잘 못 느끼는데 여기 머플러 팁이 디자인이 좀 바뀌었습니다. 머플러 팁이 사각형의 두 개인 건 마찬가지인데 좀 새로운 느낌으로 바뀌었고, 여기 디퓨저가 이게 기존에는 세 개가 3등분, 3분할 되어 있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네 개가 좌우로 나누어져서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 날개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이 부분이 이번 C63에서 뒷부분에서 디자인이 바뀐 부분이고요. 리어 램프도 크게 다르진 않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선명한 느낌이 조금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이는 지금 이 바디 컬러는 그 무광이죠. 무광인데 이게 블랙이 아니에요. 블랙이 아니고 햇빛 안에 아래 들어가면 조금 더 밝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난번에도 그 C63에 이 무광 블랙이 있었죠. 그리고 상당히 예뻤었는데 그 디자인, 그 컬러보다 이게 조금 더 어두워요. 이게 이번에 새롭게 개발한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지난번 것도 사실 예뻤는데 개인적으로는 <laughs> 이게 더 예뻐요. 전 개인적으로 사실 블랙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얘는 완전 블랙이 아니면서 또 무광이다 보니까 이 컬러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쿠페 제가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펜더가 쿠페만 유독 앞 펜더가 상당히 광폭 느낌이 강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요 부분 요렇게 보이는 요 펜더하고요, 세단의 이 펜더 보시면 구분이 가시나요? 딱 한 3mm가 더 여기 더 작죠. <laughs> 정확하게 수치는 확인이 안 되는데 육안으로 보더라도 지금 쿠페의 펜더가 조금 더 살짝 돌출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느낌을 보시면 이 세단의 느낌하고 이 쿠페의 느낌하고 보시면 쿠페가 훨씬 더 강인한 인상을 지금 주고 있죠.
요거는 지금 까브리올레고요. 까브리올레는 전체적으로는 쿠페 바디랑 똑같습니다. 쿠페 바디랑 똑같고 펜더가 돌출된 부분도 똑같은데, 이 블랙 무광이 이게 쿠페 전용 컬러여 가지고 쿠페 말고는 저 컬러를 쓸 수 없다. 제 생각에 까브리올레도 저 컬러를 써주면 <laughs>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죠. 까브리올레는 이제 지붕이 soft top으로 적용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 부분이 실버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여기 나름 이제 액센트를 주는 부분이죠. 스포일러가 쿠페랑 까브리올레랑 스포일러가 다르네요. 세단도 보시면 세단에 지금 적용되어 있는 이 휠이 이게 그 기존에 있던 그 휠이죠. 그 휠이고, 세단도 스포일러를 보시면 디자인이 다르죠. 세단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볼록 서 있는 이런 형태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왜건이 있는데요. 왜건은 뭐 국내에는 출시가 안 되는 좀 비운의 모델이지만, 왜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짠. 자, 이번에는 Mercedes-AMG C63S 쿠페를 서킷에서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5lap을 주행할 예정이고요.
So it's the second gear corner here, quite slow.
처음에는 이제 포메이션 랩이고, 그리고 나서
The S combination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두고,
and braking. It's also slow corner, second gear, second gear.
야, 여기가 길이 좀 헷갈려요, 여기. 제 힘이 뭐 워낙 세다 보니까 지금 뭐 계속 ESP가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근데 확실히 세단보다 쿠페가 더 경쾌합니다. 응답성 자체도 조금 더 좋은 느낌 들고요. 지금 오르막도 이거 그냥 안 올라가고 두 번 <laughs> 계단을 줘서 올라가게끔.
여기도 그냥 일단 직선인데도 한번 울퉁 불퉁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해가지고 차가 좀 붕 뜨는 느낌을 주는 거죠. 여기는 상당히 큰 코너고요. 오케이. 여기 작은 시케인이 하나 있고 마지막 코너.
Okay, let's go, let's go.
자, 이번에 레이스 모드로 달려보겠습니다. 수동 모드를 써서. 오우, 차가 많이 미끄러지는데요. 와, 야, 이거 <laughs> 느낌이 진짜 붕 뜨면서 코너다 보니까 옆으로 그냥 쫙 막 날아가요. 옆으로 슉 미끄러지는 느낌이. 오, 야, 여기도 붕 올라가면서 이게 옆으로 날아가는 거지, 이게. 와, 근데 힘이, 아, 진짜 좋네요. 힘도 좋고 그립도 좋고 브레이크도 좋고. 와, 아, 이걸 지금 밀었는데도 그립이 버티네요. 우와, full braking. 자, 직선 구간 들어갑니다. 번쩍번쩍 하니까 그러면 그냥 기어를 당겨주면 되는 거죠. 아, 브레이크를 full braking 하는 재미가 이제 쏠쏠하네요. 얘가 ESC에서 한번 걸어버리고 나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경우가 있네요. 오, 야, 자, full braking. 우와, 오, 아, 끝이군요. 아, 다 돌았다. 야, 이제 서킷이 조금 익숙해져 가고 있어요. 자, 수동 모드 말고,
Okay, last lap.
오케이.
So good job, guys. So slow down, we slow down, cool down lap.
Cool down lap. You go back to the pits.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요. <laughs> 야, 와, 쿠페가 확실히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훨씬 더 좋고요. 일단, 이게 진짜 ESC를 끄고 한번 주행해 보고 싶은 느낌이 진짜 막 굴뚝 같은데, 어떻게 안 될까? <laughs> 참 아쉽네요. 이번에 그 traction control을 9단계로 조절하는 시스템이 추가가 되는데, 그게 이제 저 GTR에 들어있는 그 기능이 있죠. 근데 여기에도 적용이 된답니다. 근데 아직까지 뭐 인증 문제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실제로 지금 오늘 차에는 적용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실제로 그 oversteer가 날 때 보면 그렇게 많이 허용해 주지 않고 살짝 좀 엉덩이가 뒤뚱하면, 지금 살짝 돌았거든요. 뒤뚱하면 바로 잡아주는 거죠. 진짜 저게 한, 지금 제가 봤을 땐 방금 날아간 정도가 한 3단계쯤 되지 않을까? 그러면 9단계면 거의 더 돌아가고 카운터까지 이제 쳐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러면 진짜 안전하면서도 재밌게 탈 수 있겠죠. 이거 엄청 재밌네요. 또 타고 또 타고 또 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차를 탔었어야 됐는데 아깝네. 행진 얼마까지 나왔나 모르겠네. 네, 이번에는 쿠페로 도로를 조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느낌적으로는 쿠페가 세단보다 조금 더 하체를 단단하게 세팅해 놓았다라는 느낌이 서킷에서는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도로에서는 어떤 느낌일지, 특히 세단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번 AMG C63 특히 쿠페는 더더욱 도로에서 타기엔 너무 단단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번에 과연 어떻게 세단만큼 쿠페도 좀 더 부드럽게 세팅이 되어 있을지. 단단하군요. <laughs> 확실히 세단보다는 살짝 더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게 느껴지네요. 여기에서 아무래도 이제 쿠페의 성격을 좀 더 퍼포먼스에 어울리도록 그렇게 지금 세팅을 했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지금 컴포트 모드다 보니까 좀 약간 휘청하는 느낌이 조금은 있죠. 그렇게 보면 사실 지난번보다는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운 걸까요? 애매하네요. 이야, 이런 차 처음 봐. 앞뒤에 집단을 4개를 싣고 가네요. 와, 근데 지금 <laughs> 아침부터 오늘 차를 상당히 많이 타고 있거든요. 세단을 도로 시승을 하고 또 서킷에서 세단 타고 쿠페 타고, 그것도 또 이제 서킷이 익숙해질 정도로 또 쿠페를 꽤 많이 타고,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쿠페를 가지고 도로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궁금한 건 그거죠. 쿠페도 충분히 도로에서 편안하냐 라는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일단 이렇게 나오니까 <laughs> 마음이 너무 그냥 좀 천천히 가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지만 또 오우 힘이, 자, 출력은 쿠페랑 세단이랑 뭐 모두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C63은 476마력, 63S는 510마력 똑같은데, 제로백은 쿠페가 0.1초씩 빠릅니다. 그래서 세단은 4.1초, 4.0초. 근데 이제 쿠페는 C63이 4.0, 그리고 C63S가 3.9초죠. 아무래도 결국은 BMW의 M3, M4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 지금 M3, M4는 직렬 6기통 3.0 트윈터보를 쓰고 있죠. 출력이 450마력, 그러니까 CS 컴페티션이 450마력, CS가 460마력인데, 이 차는 C63은 기본형 C63이 476마력으로 CS보다도 출력이 더 높죠. 그리고 C63S로 가게 되면 510마력으로 또 더 높아지는 거고, 근데 제로백 같은 경우는 M3 컴페티션이 4.1초니까 뭐 거의 비슷하다고 이야기해도 될 것 같아요. 뭐 0.1초씩 그레이드에 따라서 한 0.1초씩 차이 날 수도 있는데, 그 정도면 뭐 4초대에서, 그죠? 4초대에서 0.1초 차이면 뭐 거의 큰 차이가 아니지 않을까 라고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럼 굳이 벤츠 편을 들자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렇다는 거죠. 근데 막상 타보면 M3가 좀 더 경쾌한 느낌이 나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M3, M4가. 근데 이번에 그 C63도 워낙 경쾌하게 만들어 가지고 지난번 페이스리프트 하기 전에 뭐 심하게 단단할 정도로 많이 경쾌해졌었죠. 그랬는데 근데 이번에는 상당히 안락함도 잘 유지하면서 또 충분히 경쾌하게 세팅을 해 놔 가지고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진짜 잘 나왔어요. 지금 도로가 너무 깨끗해요. 시골 도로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깨끗해요. 그래가지고 노면이 너무 좋으니까 지금 이게 도대체 승차감이 좋은지 안 좋은지 구분이 안 되는데, 근데 어쨌거나 느낌으로 볼 때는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부드럽게 세팅을 했다. 특히 끝단에서 그런 느낌들이 들어서 저는 이번 C63 페이스리프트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사실 디자인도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AMG GTR 버전의 와, 예쁘다. R 버전에 그 라지에이터 그릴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과격한 느낌이 나면서, 아, 쿠페는 상당히 멋있어요. 예. 자, 잘 나갑니다. 잘 나가. 스포츠 플러스로. 예. 으아, 야, 이 소리 진짜. 어우, 아, 멋집니다. 멋져. 와, 야, 여기를 굳이 막 끝까지 밟지 않아도, 그죠? 그리고 뭐 수동 모드를 쓰지 않더라도 지금 5단으로 주행하는데도, 근데도 지금 이런 소리가 나니까 팡 팝콘 터지죠. 3단까지 바로 내려오니네. 야, 오, 느낌 좋아, 좋아. 야, 제가 봤을 때는 이번 C63은 성능이 정말 밸런스가 정말 좋아지면서 서킷에서의 랩 타임도 충분히 조금은 줄였을 거라는 추측을 하게 되는데, 그거보다도 도로에서 이렇게 정말 편하게 그러면서 이 감성을 즐기면서 주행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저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러면 단점. 뭐 63S는 가격이 더 비싸니까, M3, M4보다 비싸니까. 근데 M3, M4도 지금 컴페티션이 있고 CS가 있고 버전들이 지금 나눠지고 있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아마 비슷비슷하게 경쟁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야, 63S 진짜 엄청 좋네요. 자, 그러면 서킷은 아니긴 하지만 레이스 모드로. 야, 여기는 사진을 한번 찍어야 되나. <laughs> 야, 확실히 이번 AMG C63은 쿠페도 그렇고 세단도 그렇고 그 승차감 부분에서 정말 살짝, 아주 살짝 손을 봤는데, 근데 그게 제대로 손을 본 느낌이 들어요. 이게 분명히 많이 부드러워진 것도 아니에요. 분명히 거친 부분을 살짝 걷어낸 그런 느낌. 그게 그런 거 있잖아. 음식 먹을 때 뭔가 맛이 조금 뭔가 부족한 그런 느낌? 아니면 그래서 뭔가, 아, 뭐지? 그러다가 예를 들어서 뭐 소금을 조금 뿌린다든가 후추를 조금 뿌린다든가 아니면 뭔가 그 오일류를 뭔가 살짝 가미를 한다든가 뭔가 그랬을 때 제대로 맛을 딱 찾아 들어가는 그 느낌 있죠. 아, 그래, 이 맛이야. 맞아, 이 맛이지, 이 맛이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으로 지난번에 그 살짝 과했던 그 부분, 개인적으로는 진짜 아, 이건 좀 부담스러워 라고 살짝 과했던 그 부분을 정말 절묘하게 걷어내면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많이 좋아져 가지고 이거는 그냥 평상시에 장거리 주행을 하더라도 이 차를 그냥 퓨어 스포츠카가 아닌 약간 GT 개념으로 생각을 해서 평상시에 이 차를 가지고 좀 장거리 주행을 한다, 그렇게 할 때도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번에는 지난번에 조금 부담스러웠다면, 특히나 지금 뭐 이렇게 그냥 가면서도 레이스 모드, 와, 이 느낌 자체가 진짜 좋아요. 근데 굳이 따지자면, 굳이 꼽자면 이 AMG의 배기 사운드도 조금 더 풍성하면 좋겠다. <laughs> 욕심이 좀 과한가요? 그 8기통의 자연흡기 때 그 풍성했던 사운드에 비하면 조금 인위적인 냄새도 좀 나고, 그리고 조금 더 풍성해도 좋겠다. 그게 타격감, 그렇죠. 타격감이 조금 더 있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와, 야, 진짜 멋집니다. 멋져. 어우, 이 느낌 봐요. 와. 이게 지금 일반 도로에서도 막 완전 막 칼처럼 주행하는 게 아닌데, 근데 굉장히 넉넉하게 주행하는데도 정말 빠르고 정말 감성적이고 정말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약간의 편안함마저도 느낄 수 있으니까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표현을 이 말밖에는 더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화룡점정. 근데 화룡점정은 좀 다른 느낌이구나. 화룡점정은 뭔가 부족한 거를 점 하나를, 눈 하나를 딱 그려 넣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까 음식 이야기한 것도 뭔가 부족한 거를 딱 가미를 하는 건데, 이거는 좀 과했던 부분을 살짝 드러내는 거. <laughs> 그렇죠. 과했던 부분을 살짝 걷어내니까 제대로 밸런스가 잘 맞아지네요. 음식에서는 걷어낼 방법은 없잖아. 음식이랑 비교하면 안 되겠네. 어쨌거나 그래서 조금 과했던 부분을 살짝 걷어냈는데 정말 제대로 밸런스가 맞아져서, 야, 좋다. 근데 이제 계속 레이스 모드로 타면 <laughs> 연비가 많이 떨어지겠죠. <laughs> 장거리 주행할 때는 레이스 모드로 타긴 좀 부담스럽고, 그러면 스포츠 컴포트 모드로 타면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도 약간 둥둥거림이 남아 있어요. 예, 괜찮습니다. 그래도 둥둥거림이 상당히 좀 남아 있어서 뭐 굳이 아쉬운 걸 따지자면 이쪽 부분이 좀 AMG 냄새가 덜 난다는 거. IWC 시계에도 보니까 테두리에 빨간색이 추가가 됐네요. 예전에는 이 빨간색 없었는 것 같은데 빨간색이 추가가 됐고, 일단 이렇게 바뀐 부분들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여기 노란색 스티치도, 노란색 센터 요 포인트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여기는 그냥 일반 가죽이군요. 여기는 알칸타라고. 이 알칸타라 스티어링 휠도 두 가지 옵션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 좀 약간 카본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시트도 지금 디자인이 상당히 잘 나왔죠. 특히나 이 부분을 지금 금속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 놔 가지고 시트도 디자인이 상당히 잘 나왔고, 그리고 몸도 진짜 잘 잡아줘요. 그러면서 편안하면서도 몸을 상당히 잘 잡아줘서 시트도 만족감이 상당히 높습니다.
기다린 너와 시간을 너와 이렇게 너와 어둠 속 red light 시선을 left right 불 위를 건너 시작의 점화 가까이 온다. 누가 뭐 겁나.